안녕하세요.
네.
심유정 배우입니다. 선생님은요? 성함은요?
아, 저는 윤이라고 해요.
아, 네네.
<laughs> 아, 오늘 질찰 <laughs> 열심히 합시다.
네. 네.
<laughs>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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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네.
화이팅! <laughs>
선생님도 하신 지 오래 되셨어요?
저요, 저는 지금 십 년 넘었어요.
와, 저는 새내기인데.
아, 새내기 때가 좋은 거예요.
와, 저는, 왜요? 저는 지금 이제 한 팔, 칠, 팔 개월?
그럼요. 네.
아,
아유, 애기 방도 너무 아주 깔끔하게 잘 해놨다. 아유, 저 밑에 만화책 좀 봐.
아, 그러게.
저 만화책 좀 봐.
어머, 세상에, 이거 귀엽다, 이거.
네, 와. 난 가방도 지금 못 내려놓고 너무 재밌어서.
네.
와, <laughs> 귀여워.
어, 진짜.
와.
그러네.
아우, 애기 침대 밑에 요렇게 그냥 만화책이, 어우, 엄청 많습니다.
여기도. 화장하면.
진해가지고 더 과하게 나왔어요.
네, 눈이 조금, 조그맣게 나와요.
응. 아니, 잘못, 잘못해서 그래. 그냥 화장 잘못해서.
아, 토끼들 있네, 토끼들. 귀엽다. 옷도 이래가지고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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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아, 이쁘다, 진짜.
아유, 아파.
아, 진짜 이쁘네.
오늘 이렇게 셋이서 같이 찍을 겁니다.
네, 맞아요. 이제 할머니, 할머니, 할머니 노릇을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요.
아, 고우시네요. <laughs> 아, 근데 할머니 치고는 너무 젊으신데요? <laughs> 자, 빛이 그냥 희끄무리하니 아주 이쁘게 나오는데요.
반갑습니다. 아, 뭐, 뭐, 그레이 머리 멋집니다.
아, 네. 아, 제 머리 멋있어요.
아, 저는 머리수가 너무 부족해서.
아, 그래도 멋있어요. 이뻐요. <laughs>
<laughs> 아름다우세요. <laughs> 아, 오늘 화이팅 합시다.
네, 화이팅!
네. 아, 여기 사모님이셔.
학교 다닐 때 이렇게 열공했으면 공부 잘했을 거예요.
맞아요.
아유, 그래, 맞아요.
진짜 힘들어요. 아, 좋겠다.
예.
어머, 다 없어졌네.
어머머, 진짜네. 완전 춤이다.
그리고 다시 정면 하고 반대쪽 하면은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하시면 됩니다. 시선은 렌즈만 보시면 돼요.
네.
배우님 좀 앞으로 오세요.
멋있어, 멋있어.
전 다 끝났어요.
멋있어.
집에 갈 거예요.